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이든 토크입니다. 오늘은 청취자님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요오드가 암과 싸우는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특히 암투병 중이신 청취자분께 오늘 저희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새로운 관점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요오드가 암세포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꽤 흥미롭던데요. 어떤 점이 가장 주목할 만한가요?
네, 청취자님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요오드의 형태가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보통 갑상선 기능 때문에 이야기하는 요오드 화합물 형태, I- 형태 말고요. 그 분자 요오드, I2라는 다른 형태가 있거든요. 이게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같은 특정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들이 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요오드랑은 조금 다른 그 분자 형태의 요오드가 항암 효과의 열쇠일 수 있다는 거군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 분자 요오드 I2는 암세포가 더 자라지 못하게 막고 뭐랄까 더 나아가서는 apoptosis, 즉 세포 사멸이죠.
네네, 세포 사멸.
네, 세포가 계획된 절차에 따라서 스스로 파괴되도록 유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보여요.
세포 스스로 파괴되게요? 어우, 흥미로운데요? 혹시 이 분자 요오드의 항암 효과를 일으키는 뭐랄까 더 구체적인 물질 같은 게 밝혀졌나요?
네, 바로 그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분자 요오드가 몸 안에서요, 아라키돈산이라는 지방산하고 만나서요, 델타 요오드락톤 6IL이라는 특별한 물질을 만들거든요.
델타 요오드락톤.
네, 이 델타 요오드락톤이 실제 항암작용의 핵심 주역으로 보입니다.
아, 이게 핵심이군요.
그렇습니다. 이 물질은요, 분자 요오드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도 암세포 성장을 막고 스스로 파괴되도록 유도하는 상당히 강력한 효과를 보여요. 세포 안에서 PPARG라는 특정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는데 이게 뭐랄까 일종의 암 성장 억제 스위치를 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암 성장 억제 스위치요? 와.
네. 그리고 암세포가 다른 곳으로 퍼져나가는 거, 그 이동 능력도 억제한다는 결과도 있고요.
암 성장 스위치를 켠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그럼 이게 우리 몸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암세포를 공격하는 건가요? 메커니즘이랄까요?
주로 세포의 에너지 공장, 그 미토콘드리아 있잖아요. 거기를 통해서 세포가 스스로 파괴되는 경로, 이걸 내인성 경로라고 하는데요. 이걸 활성화시켜요. 뭐 박스나 카스파제 같은 인자들이 관여하고요. 그 카스파제 8이 관여하는 외인성 경로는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고요.
아, 미토콘드리아를 통해서군요.
네. 그리고 또 유방암 세포의 경우에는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대사에 관여하는 효소들, 뭐 CYP1A1, CYP1B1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줘서요. 암세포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호르몬의 작용을 방해하는 거죠. 일종의 항호르몬 효과랄까요? 그런 가능성도 제기되었어요.
BRCA1 활성이나 타목시펜 효과랑도 관련될 수 있고요.
단순히 세포를 죽이는 걸 넘어서 암 성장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 환경까지 바꿀 수 있다. 야, 정말 다각도로 작용하는군요. 이런 연구 결과들이 그럼 실제 암 치료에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임상시험 같은 것도 있었나요?
네, 아직은 뭐 아주 초기 단계이긴 합니다만 진행성 유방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소규모 임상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기존의 표준 항암화학요법 있잖아요. 안트라사이클린 계열. 그거랑 같이 분자 요오드를 매일 5mg씩 투여했더니요. 암이 완전히 사라지는 완전 관해 비율이 높아지고요. 또 유방을 보존하는 수술이 가능해진 경우가 늘어나는 꽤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와, 치료 반응률 자체가 높아졌다니, 어휴, 정말 희망적인데요?
근데 더 주목할 만한 점은요. 부작용 감소 효과예요. 특히 항암 치료의 큰 걱정거리 중 하나잖아요. 심장 독성.
맞아요. 심장 독성.
네, 그 심장 독성 부작용이 요오드를 함께 투여한 그룹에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 심장 손상 정도를 보여주는 혈액 수치, CKMB라고 하는데 그게 낮아졌거든요. 이건 뭐 치료 효과를 높이는 것만큼이나 환자분들의 삶의 질 측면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와, 항암 치료 효과는 높이면서 독성은 줄일 수 있다니 진짜 이상적인데요? 근데 아까 자료에 보니까 소독약으로 쓰는 포비돈 요오드 같은 것도 언급되던데 이것도 비슷한 효과가 있나요?
네, 맞아요. 그 포비돈 요오드나 루골용액 같은 우리가 아는 요오드 복합제들도 여러 암세포 실험에서 성장 억제 효과를 보였어요. 특히 포비돈 요오드는 혈액 속에서도 항암 활성이 유지가 된다는 결과가 있어서 단순히 수술 부위 소독뿐 아니라 다른 치료적인 가능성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종합해 보면 분자 요오드, 그리고 특히 그 핵심 물질인 델타 요오드락톤, 이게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스스로 파괴되도록 유도하는 잠재력이 있다. 그리고 초기 임상 연구에서는 기존 항암 치료와 함께 사용했을 때 효과를 높이고 심지어 심장 독성 같은 부작용을 줄일 가능성까지 보여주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물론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요. 더 큰 규모로 확인해야 하고요. 하지만 고용량의 요오드 요법이 기존 암 치료를 보완해주고 또 환자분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새로운 보조요법으로서의 희망적인 가능성, 이걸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법을 고려하실 때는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이 청취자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가 주로 갑상선 건강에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요오드가 미래에는 암 환자분들의 표준적인 보조관리요법, 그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될 수도 있을까요? 이 가능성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